네, 오늘 주식 종목 리뷰는 시노펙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아, 드디어 생색내는 날이 왔네요. 제가 이거 찍어놓고 3년 전이랑 진짜 너무 똑같다. 찍어놓고 이제 자 라이브에서도 요거 터지는 날 한번 찍겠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좀 생색내는 날 오면은 말씀드린다고 했는데 오늘 좀 생색 좀 낼만한 날입니다. 뭐 과거 영상이 있으니까 뭐 투자대학 시노펙스 이렇게 치신 다음에 뭐 보셔도 되고, 여기서 이제 과거에 좀 포인트들 잡아가지고 어떤 식으로 보면 좋은지 그런 것들은 다 설명드렸는데 드디어 터졌습니다. 아유, 좀 걸렸네요. 좀 걸렸고, 얘는 이제 가는 말인데 지금 여기서부터 어떻게 좀 잡고 봐야 되고 다음 목표가라든가, 지금 목표가 딱 두 곳이거든요. 그래서 그 두 곳에서 좀 어떻게 봐야 되고 오늘 상한가 친 반응은 좀 어떤 건지 이런 것들 좀 체크해 보면서 다음 흐름들 좀 살펴볼게요. 아, 그리고 요거 제가 이번 달에 멤버십 관심 종목으로도 좀 올려놨거든요. 이거 원래 게시글로 추가 브리핑 해드리는데 여기서 이제 올라오고 나서 눌러줄 때 요 반등 나오는 거 보고 이럴 때 이제 공략하면 된다라고 좀 올려놨는데, 요것도 멤버십도 한 번씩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오늘은 뭐 어차피 영상 이거 찍어야 되니까 오늘은 게시글 말고 전용 게시글, 멤버십 전용 게시글 말고요. 이걸로 그냥 한 번에 대체해가지고 같이 설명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우선 수익 보셨다면 축하드리고요. 요 들어가서 이제 설명을 좀 드리면, 예, 오늘 이슈가 있었어요. 이슈가 뭐냐면 국내 최초로 혈액투석기 관련해가지고 얘기가 나왔거든요. 예. 국내 최초로 혈액투석기 식약처 GMP 인증을 받았다는 이런 소식 때문에 상한가를 쳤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좀 더 읽어보고 갑시다. 일부 언론에 따르면 이 판교 사업장이 식약처로부터 혈액투석기, 그리고 CRRT 기기, 그리고 이동형 인공신장기 생산을 위한 이 GMP를 인증을 획득을 했다라는 이런 소식이 전해졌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 혈액투석기 관련 글로벌 기업인 독일의 이 알파플랜과 협력을 해가지고 1년 동안 200만 개의 혈액투석기 생산이 가능한 설비를 구축을 했고, 그리고 국내 시장에 대한 배타적인 독점 권한을 2025년도까지 확보하고 있다라고 알려졌다라고 합니다. 요거 때문이죠. 우선 국내 최초인 것도 굉장히 의미가 있지만 2025년도까지 배타적인 독점 권한을 확보를 했다라는 쪽에서 더 큰 기대감이 분 상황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그 외의 내용들은 뭐 일반적인 제약바이오에서 나오는 듯한 얘기들이기 때문에 뭐 그냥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 어찌되었든 국내 최초이면서 독점적인 권한 2025년도까지 이쪽에 좀 포인트를 잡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연간 1.8조 원 규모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시노펙스가 이제 개발한 이 혈액투석기는 기존에 국내에 수입을 해가지고 사용을 하는 혈액투석기기랑 또 호환이 가능하다라고 해요. 이런 소모품 분야만 1조 8천억 원 규모라고 합니다. 엄청난 수치죠. 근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런 후유증으로 혈액투석이 필요한 환자가 이제 급증하고 있는데 여태까지는 전량 수입에 의존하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하면서 이 정도 규모인 거에 대한 부분들도 부각을 받으면서 움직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이슈만 보면 대박이 맞죠. 대박이 맞고, 그리고 국내 최초이면서도 더해가지고 독점적인 부분들, 그리고 1조 8천억 원 규모, 이 정도 키워드만 가지고도 충분히 기대감이 불면서 오늘 상한가까지 말아버렸기 때문에 그래서 더 기대를 좀 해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요거 이 재무적으로 들어가서 뭐 접대도 한번 다 다뤘던 거기는 한데 뭐 재무적으로는 막 엄청나게 깔끔하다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기는 해요. 그래도 준수한 편이다라고는 볼 수 있어요. 최근엔 계속 그래도 흑자폭을 한번 빼고는 유지를 계속 해주고 있었던 시점이었고 매출액도 점차적으로 증가를 조금씩 해나가고 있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최소한의 안정성은 어느 정도 확보가 되어 있는 상황이다라고 좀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아우, 올해 어닝 서프라이즈급인가? 우선 연결 기준으로 봤었을 때는 작년도를 이미 뛰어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부분도 연결 기준으로는 이미 거의 뛰어넘을 수준까지 거의 다 왔기 때문에 올해는 뛰어넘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고, 그 다음에 별도 기준으로 봐도 올해는 흑자를 유지를 하고 있어서 괜찮네요. 괜찮고 이런 부분들 같이 반영되면서 가면 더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기술적으로 들어와서 살펴보면은 이게 어쨌든 이슈 규모가 굉장히 있으니까 이게 진짜 한 방에 쉬지 않고 그냥 한 방에 밀어버렸잖아요. 이게 이슈가 별게 아니면 이렇게 한 번에 못 밀어요. 막 힘싸움하고 또 힘싸움하고 풀렸다가 빠지고 이렇게 되는데, 이거는 뭐 이슈 나오자마자 미친 듯이 한 번에 몰아붙인 것만 봐도 이번 이슈는 대박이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굉장히 기대감이 많이 볼 수 있는 이슈다라고 보는 게 맞고, 한 방에 그냥 깔끔하게 밀었잖아요. 깔끔하게 진짜 지저분하게 안 밀고. 그러니까 이런 애들이 힘이 확실히 있는 애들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제가 포인트로 봐야 되는 부분은 얘는 지금 과거랑 패턴 자체가 똑같다라고 분명하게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여기서 약간 니은자로 가다가 이때야 뭐 이제 코로나를 한번 딱 떡하니 맞게 되면서 이때 당시에 막 종목도 5, 60%씩 다 박살나던 시기에 뭐 이건 비껴가지 못했지만, 기본적으로 이 예외적인 부분만 제외했었을 때 약간 그림 자체가 거의 너무 흡사하다라고 하면서 이제 요 근처에서 약간 비슷한 느낌이다. 그래서 여기서 자리를 이렇게 만들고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설명드렸는데 딱 똑같은 그림으로 가고 있어요. 이게 과거에 이렇게 똑같이 만들어놨었던 그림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원래 그러니까 종목마다 특성이라는 게 조금 있거든요. 약간 니은자로 가면서 막판에 이렇게 흔들고 강하게 탁 치는 애들이 있거든요. 근데 얘도 그런 패턴의 부류다라고 좀 보고 있어서 이때랑 지금 똑같이 움직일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는 그림, 똑같은 그림, 잡아준 데도 똑같고, 그리고 만든 그림 자체도 똑같기 때문에 충분히 이쪽 똑같이 기대하시면서 보셔도 될 것 같고, 근데 무엇보다 제가 지금 좀 중요하게 보고 있는 건 이번에 반응이 되게 좋았어요. 워낙 순식간에 밀어버렸거든요. 강하게 가는 놈들은 이게 시간을 많이 안 줘요. 그러니까 멀리 멀리 좀 가는 애들의 부류군들은, 왜냐면 남들이 다 사게 되면은 살 수 있는 시간을 마련을 해주면 중간에 올라갈 때마다 던지기 때문에 그거를 받아주면서 밀어 올리기가 힘들어지기 때문에 정말 순식간에 그냥 확확 밀어버리거든요. 근데 이번에 확확 민 거를 봤었을 때도 그렇고 무엇보다 시간을 많이 안 줬기 때문에 잡상인들이 많이 안 꼈어요. 거래량 크기를 보니까 이게 잡상인들이 많이 끼는 거래량은 이렇게 좀 크게 나와줘야 되는데 이걸 비교를 해보면 뭐 잡상인 거의 안 꼈죠. 그냥 이 정도 완전히 적은 거래량으로 상한가까지 밀어 올렸기 때문에 훨씬 기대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다. 이게 거래량이 크게 터지면 안 돼요. 크게 터지면 올라갈 때 크게 터지면 보통 조정이 좀 깊게 나오거든요. 이게 잡상인들이 많이 껴서 그래요. 뭐 우리가 될 수 있겠죠. 어떻게 보면은 뭐 제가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만 사실상 우리 같은 이제 개인 물량들이겠죠. 그래서 잡상인이 많이 꼈으면 이게 올라가기가 힘들어져서 눌렀다 가는 경우들이 많은데, 요거는 지금 거래량 거의 안 썼고 이제 거래량 추이를 딱 바꿔주는 신호탄봉이라고 보이거든요. 여기서 쭉 거래량이 이렇게 줄어드는 추이를 태우고 가다가 여기서 이제 늘어나는 추이로 딱 바뀌는 첫 번째 단계의 봉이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이 나오고 나면은 딱 흐름을 바꾸는 봉은 전 첫 번째 신호탄봉이라고 설명을 많이 드리는데, 나오고 나면은 그때서부터는 확실히 가능성상 이제 약간 더 큰 걸 이제 뽑아주는 시점이 이제 조금 있다가 올 거예요. 조금 시간이 지나고 나면. 그래서 순차적으로 보통 늘리면서 거래량을 이렇게 늘리면서 상승 파동을 태우면서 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늘리면서 가는 거죠. 늘리면서 상승 파동을 태우면서 가는 거기 때문에 계속 이런 식으로 더 크게 나올 수 있는 여력도 많이 남아 있다라고 보이고, 이게 나오면서 파동을 랠리를 좀 치면서 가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그것도 좀 기억을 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목표가 잡아봐야죠. 뭐 다들 어차피 이것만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뭐 이제 진입자리 끝났고요. 이미 상한가 쳤잖아요. 이미 진입자리 끝났고, 그 다음에 뭐 혹시 눌러주게 되면 이제 요 자리에서 눌러줬다가 반등 나올 때 공략하는 건 오케이입니다. 이건 괜찮아요. 근데 오늘 상한가기 때문에 오늘 시간에서 풀리지만 않는다라고 하면 아마 내일도 갭상승을 딱 뛰어가지고 갈 가능성이 높아가지고 그냥 가버리면은 이제부터는 뭐 보유자분들의 영역이 될 가능성이 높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올려드렸던 이런 자리들이 이제 좋은 자리였었다라는 거죠. 이 멤버십 올려놨던 것처럼. 그래서 이런 자리들이 좋은 자리고, 혹시 눌러줬다가 반등 보여주면 그 자리는 공략해볼 만하고요. 그냥 가면 보유자분들의 영역으로 보시고, 얘는 목표가 두 곳입니다. 목표가 두 곳이고 어떻게 잡으면 되냐면, 우선은 최근에 단기 파동으로 잡으면, 짧은 파동으로 잡으면 이제 이 정도를 하나를 모아놨잖아요. 보시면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정도 파동을 모아놨기 때문에 우선 단기 파동이 넘어간다라고만 보더라도 대략적으로 한 4,500원 정도까지는 1차적으로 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거는 뭐 내일 점상만 아니고 만약에 그냥 일반적인 갭상승으로 시작한다라 그러면 딱 이 정도까지 도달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요. 내가 만약에 큰 그림보다는 조금 더 지금 시장상이 좋은 편은 아니니까 단기 그림상 좀 어느 정도 보는 타입이다라고 하면 여기까지 왔었을 때 어느 정도 익절 챙겨놓는 거, 분할 익절 챙겨놓는 거 좋은 전략입니다. 그래서 저라면은 한 4,500원 정도에서 분할 익절 한번 땡겨주면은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분할 익절 해주고, 뭐 물론 얘가 진짜 이제 뭐 점상인 경우는 제외예요. 점상인 경우는 그냥 계속 무한홀딩 하시면 돼요. 근데 점상이 아니고 그냥 갭상승 정도 띄우고 꼬리치기 하는 정도의 반응이라면 이제 요 정도 자리에서 약간 분할 익절 한번 해주고 나머지는 이제 요런 데서 이제 다들 진입가를 잡았을 거라고 생각을 하면은 본전 밑으로 이탈 안 하는 선에서 홀딩하면서 지켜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목표가, 장기 목표가가 이제 넘어가는 경우는 이제 앞전처럼 넘어가는 경우인데, 이게 장기 목표가상은 큰 흐름이 넘어가는 거라서 이 정도 파동을 모아놨으면 이제 이 정도 넘어가는 거거든요. 똑같은 관점이에요. 얘도 지금 요 정도 파동을 지금 모아놓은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거기를 돌파를 한 거고, 단기 흐름은 단기 파동이 넘어간다라고 보는 게 맞는데, 장기 파동으로 보실 분들은 이 큰 파동이 넘어간다라는 관점으로 보시면서 한 6,000원 정도를 그 다음 목표가 라인, 앞전에 했었던 고점 구간까지를 중요 구간으로서 여기를 목표가 라인으로 잡고 끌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단기로 중간에 보실 분들은 뭐 단기로만 보시는 분들은 한 4,500원 정도에서 익절해 주시면 되고, 뭐 저는 분할 익절하면서 가져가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한 4,500원쯤에서 분할 익절 해주고 나머지 본전 이제부터 마이너스 볼 필요 없으니까 본전에다가 딱 걸어두고 추가적으로 가주면 이제 6,000원까지 좀 끌고 가면서 지켜보는 것도 괜찮은 방식이니까 그까지 좀 지켜보시고, 나는 막 욕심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도저히 만족이 안 된다, 나는 이거 넘어가는 것까지 봐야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우선은 올라올 때 그림을 만들 거예요. 저도 만드는 걸 봐야지 이제 느낌이 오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뭐 어떻게 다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계속 이렇게 끌고 갈 겁니다. 중간에 한 번은 분할 익절 해주세요. 그래도 한 번은 분할 익절 해주시고, 어쨌든 가는 말은 절대 안 꺾거든요. 이거를 가는 말인 애들은 절대 안 꺾어요. 그래서 올라갔다가 떨어졌다가 다시 반등 나오면 여기로 안전벨트 바꿔잡고, 올라갔다가 떨어졌다가 다시 반등 나오면 여기로 안전벨트 바꿔잡고 하시면서 여기 넘어갈 것까지 기대하면서 계속 높여가는 방식으로 끌고 가시는 게, 내가 진짜 욕심이 큰 사람이다라고 하면은 그렇게 끌고 가신 게 더 좋은 방식이 될 수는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좀 보시고, 지금 그래도 이중바닥형 만들어 놓으면서 탄력 잘 붙여 놓은 상황이어가지고 이거는 이제 기대해 볼 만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그림도 괜찮고 이제 드디어 터지는 자리이기 때문에 약간 이때랑 똑같이 좀 이어질 수 있는지 지켜보시면서 중간중간 대응만, 제가 지금 중요 라인 두 곳 잡아놨으니까 그 중간중간 분할 익절만 좀 잘 해가시면서 자기 그릇것 좀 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멤버십에서 보고 계시는 분들은 지금 내일 우선은 이 좀 올라올 때 여기서 점상이 아니다라 그러면 어느 정도 익절 좀 챙겨주세요. 챙겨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좀 눌러줬다가 자리 잡아주면 여기로 바꿔 잡으면서 홀딩 계속하면서 끌고 가시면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상단 라인까지 왔었을 때 뭐 그때 반응 보고 제가 조금 반응 체크해 본 다음에 괜찮다 싶으면은 차라리 홀딩이면 뭐 홀딩 하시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으면 말씀을 드리고, 아니다 약간 지금 요 자리 조금 애매해졌다, 거래량 뽑히면서 뭔가 좀 매도세 쏟아지는 것 같다 싶으면은 뭐 그때는 여기도 좀 익절을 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으면 말씀을 드릴 테니까, 뭐 우선은 내일 갭상승 뜨면 점상이 아니면 요런 자리에서 분할 익절 해주고 천천히 여기 본전 이탈 안 하는 선에서 끌고 가는 게 좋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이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까지 좀 찍어가지고 드디어 어쨌든 오늘 이 생색 낼 수 있는 날이 와가지고 저도 굉장히 기쁘고, 요거 추가적으로 다음 움직임 또 나오면 다룰 수 있으면 다뤄볼 테니까 우선은 오늘은 여기까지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요것도 한 번씩 멤버십도 한 번씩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오늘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의 내용은 저의 개인적인 견해였으므로 참고용으로만 보시라는 말씀 드리고요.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